여러분 반갑습니다. 씨촌입니다. 새 집이 상당히 멋집니다. 깔끔하고 좋네요. 여기는 경기도 화성시 남양읍입니다. 여러분, 이 집이 2억이라면 믿으시겠습니까? 엥? 이 집이 2억이라고? 왜 그러지? 왜냐면은 이거는 현재 경매에 건물만 매각입니다. 그럼 그렇지. 그런데 우리가 오늘 다루고 싶은 내용은 과연 이 집을 위한, 이 건물을 위한 지상권이 성립할까? 만약에 건물을 위한 지상권이 성립한다면 대박이겠죠. 제가 검토를 해봤는데 저도 확정적으로는 잘 모르겠습니다. 제가 상황을 한번 잘 설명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이 한번 판단을 해보세요. 이거 재밌을 거예요. 자, 우선 동네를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전원주택들이 상당히 많죠. 여러분, 이 건물들이 많습니다. 요거를 우선 한번 주목해 보세요. 지금 경매 물건은 바로 이 집입니다. 여기 주차장이 보이는데 벙커 주차장이 아주 멋집니다. 주차장이 이렇게 있고 현관은 돌아서 이쪽에 있어요. 여기 현관이 있고 집 뒤에 현관으로 들어갑니다. 이거를 현관이 아니라 대문이라고 해야겠네요. 집 뒤에 대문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쪽에 현관문이 있습니다. 자, 집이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. 지하층 주차장에다가 이렇게 차를 대고 이 주차장에서 문을 열면은 이렇게 올라오는 계단이 있나 봐요. 자, 올라오는 계단 여기에서는 안 보이는데 집 안으로 연결되나요? 평면도를 딱 보면은 이 계단이 집 안으로 연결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주차장 계단이 집 안으로 아마 연결을 되어 있는 것 같다. 그런 생각이 듭니다. 1층에 올라오면 여기 현관이 있고요. 거실이 이렇게 넓습니다. 거실, 주방 보이고 다용도실도 큼직하네요. 방이 하나 있고 욕실이 하나 있습니다. 1층에는 방 하나, 욕실 하나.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. 2층으로 올라오면은 올라오자마자 여기 가운데 세탁실과 욕실이 보입니다. 왼편으로는 안방과 안방의 드레스룸, 건너편에 아이방이 있고요. 집 앞쪽으로 이렇게 테라스가 있습니다. 집이 바라보는 방향이 남동향인 거죠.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이 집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. 지붕은 이렇게 박공으로 해놨나요? 좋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사용 승인이 2022년 거진 새 집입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현재 이 집이 건물만 경매에 나와 있는데 이 건물을 위한 지상권이, 법정 지상권이 성립할 수 있는지 한번 우리가 이 집의 스토리를 시간순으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시간순으로 제가 확인을 해 드릴게요. 여러분이 한번 판단을 해 보십시오. 자, 우선 기본적인 상황을 보겠습니다. 자, 이거는 토지 등기인데요. 땅입니다. 자, 이 땅이 소유권 이전이 2014년도에 됐는데 이 경매로 낙찰이 됐습니다.
2014년도에 이 땅을 경매로 낙찰을 받아서 여기다가 집을 졌습니다. 집을 2022년도에 사용 승인을 받았죠. 그리고 소유권 보존 등기는 2023년 3월 30일 날 했습니다. 제가 임의로 요 땅을 낙찰받은 사람을 빨강, 또 그 사람이 여기다가 건물을 지었습니다. 법인인데요. 그 법인이 빨강 법인이라고 할게요. 그러니까 땅 주인과 집주인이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이것도 건물인데요. 이것도 집인데요. 집을 3월 30일 날 소유권 보존 등기했는데 5월 15일 날 채권자가 요거를 강제 경매로 넘겨버립니다. 땅은 안 넘기고 이 건물만, 집만 경매로 넘긴 거예요. 이게 현재 진행되고 있는 경매 사건입니다. 자, 그런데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, 자, 2025년 요거 땅입니다. 2025년 4월 달에 이 땅이 소유권이 바뀌어요. 땅 주인이 바뀌어버립니다. 건물은 그대로 있고 건물은 경매로 넘겼는데 땅만 주인이 바뀌어요. 매매로 바뀌었죠. 자, 이것도 주식회사인데 제가 편의상 요거는 연두 주식회사라고 할게요. 그러면 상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땅 주인은 빨강, 2014년도에 경매로 낙찰을 받았죠. 자기 땅 위에다가 빨강이 집을 지었습니다. 땅 주인과 집주인이 같은 사람입니다. 그런데 요 땅을 지금 현재 연두에게 넘겨버렸죠. 자, 이 연두하고 빨강은 둘 다 법인입니다. 근데 요 땅을 소유권이 넘어간 게 매매로 넘어갔습니다. 매매. 임의경매가 아니고 매매로 넘어갔기 때문에 요거는 민법에 나와 있는 법정지상권은 아니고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 성립할 여지가 있습니다. 야, 씨촌아, 그 민법에 나와 있는 법정지상권이랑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랑 뭐가 다른 거냐? 민법에 나와 있는 법정지상권은 말 그대로 민법 조문에 요 법정지상권이 나와 있다는 겁니다. 366조에 나와 있는데 민법 법전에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란 건 없어요. 그런데 요게 판례로 이제 우리 법 체계에서는 이 관습법이 인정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요거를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라고 합니다. 그런데 요게 지금 요 상황을 보면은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 성립할 것 같은데 단 조건이 있습니다. 건물 철거 특약이 없어야지 성립합니다. 이게 무슨 말이냐면 빨강이 연두에게 땅을 팔면서 아, 나 건물은 철거 안 할 거야. 그렇게 했어야지 여기에 법정지상권이 성립한다는 거죠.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. 빨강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은 자기 땅 위에 자기가 건물을 졌잖아요. 이 건물 짓는데 돈 엄청 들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당연히 건물 철거를 원치 않을 겁니다. 자, 그런데 반대로 이 땅을 구매한 연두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.
내가 땅을 샀는데 여기에 빨강이 지은 건물이 존재하고 건물을 철거하지 않으면 이 땅을 내가 뭐 어디다 씁니까? 뭐 지료나 받을 수 있지. 이 땅을 내가 쓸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이 연두 입장에선 당연히 매매 계약을 쓸 때, 아, 이 건물은 철거하기로 한다, 요렇게 쓰고 싶지 않겠습니까? 아무튼 이렇게 건물 철거 특약 유무에 따라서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 성립하냐 성립하지 않느냐를 따질 수 있는데, 우리는 이 두 사람이 계약할 때 건물 철거 특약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. 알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이 경매 물건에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 찾아가 가지고 여기 집에 누가 사는 것 같잖아요. 가서 혹시 대표님 계십니까? 땡땡 주식회사 대표님 계십니까? 혹시 이거 토지 매매할 때 건물 철거 특약이 있었나요? 없었나요? 물어볼 수밖에 없습니다. 그거밖에 방법이 없어요. 자, 그런데 좀 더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이 토지가 이렇게 빨강에서 연두로 넘어갔는데 확인해 보니까 좀 더 내용이 더 있습니다. 자, 어떤 내용이냐면, 자, 현재 토지의 소유자인 주식회사 연두가 이 땅을 샀을 때 보니까 여기 매매 목록이 있습니다. 자, 등기의 매매 목록을 보니까 그 목록이 어마무시합니다. 와, 토지가 굉장히 많고요. 이게 거래가가 33억입니다. 33억. 그래서 어떤 내용이 추가가 되는 거냐면요. 여기 보니까 2020년 10월 달에 이렇게 신탁을 하게 됩니다. 요 주식회사 빨강이 요 수탁자 금융기관에게 신탁을 하게 됩니다. 자, 그래서 요게 요 밑에 연두가 토지를 이제 매매한 걸 보면은 요 밑에 신탁 재산의 처분이라고 쓰여 있어요. 그러니까 우리가 앞서 얘기했던 이 토지의 매매가 요 주식회사 빨강에서 요 주식회사 연두로 다이렉트로 매매 계약이 된 것이 아니고요. 지금 요 신탁사가 요 주식회사 연두와 매매 계약을 체결을 한 거예요. 이 땅을 미스고 부동산에서 한번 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거 있죠. 지금 이게 공매에 나왔던 땅이에요. 요 공매에 나왔던 땅인데 입찰이 모두 마감됐죠. 상당히 넓은 땅입니다. 현재 경매 건물은 바로 이 건물이에요. 그리고 보면은 요 위에 건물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. 상당히 많이 있어요. 그런데 공매에서는 이렇게 다 유찰이 되고 낙찰이 되지 않았어요. 요 절차에서는 4월 21일까지 유찰이 됐는데 4월 28일 날, 24일 날 계약을 하고 28일 날 이제 소유권이 넘어왔죠. 아마 요거 수의 계약을 통해서 소유권이 연두에게 넘어온 상황으로 보입니다. 자, 그럼 다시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이 성립할지 다시 한번 그 이야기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한번 요 빨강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
물론 토지에 대해서 신탁 계약을 했지만 소유권 이전을 넘겨준 거예요, 수탁자한테. 그런데 이 빨강 입장에서는 이렇게 주장하고 싶겠죠. 아, 신탁 계약을 해서 대외적으로는 이게 이 땅이 신탁자의 소유지만 대내적으로는 저희 내부 관계에서는 이거 제 땅입니다. 제 땅에 제가 집을 지었으니까 요게 연두에게 토지가 넘어가도 제 건물에는 당연히 지상권이 성립합니다. 요렇게 주장을 하고 싶겠죠. 그런데 대법원 판례를 보면 이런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. 신탁법상 신탁은 위탁자가 수탁자에게 특정의 재산권을 이전하거나 기타 처분을 하여 수탁자로 하여금 신탁 목적을 위하여 그 재산권을 관리 처분하게 하는 것이므로, 복잡한데 이 부분을 보면 됩니다. 부동산의 신탁에 있어서 수탁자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마치게 되면 대내외적으로, 뭐라고요? 대내외적으로 소유권이 수탁자에게 완전히 이전되고 위탁자와 내부 관계에 있어서 소유권이 위탁자에게 유보되어 있다는 것은 아니라 할 것이며, 자, 그래서 이 판례의 내용에 비추어서 보면 다시 한번 정리하면 2020년에 빨강은 이 수탁자와 신탁 계약을 했습니다. 그리고 판례의 내용에 따르면은 이 수탁자는 대내외적으로 완전한 소유권을 취득을 했습니다. 지금 현재 내부적으로도 이 빨강에게 토지의 소유권이 유보된 게 아니다 라고 판례에서 말을 하고 있는 거죠. 2020년도에 이렇게 신탁이 되고 당시의 건물은 2010년에 허가는 받았지만 착공을 2022년에 했기 때문에 이 계약 당시에 건물은 존재하지 않았겠죠. 그러므로 이 건물이 완성되었던 2022년 10월 당시에는 토지 소유자는 수탁자, 건물 소유자는 빨강, 다른 사람이라는 거죠. 그리고 요 수탁자가 지금 현재 연두에게 토지를 팔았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미루어 봤을 때 저는 건물을 위한 법정지상권이 성립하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제가 공부가 부족하기 때문에 제가 틀릴 수도 있고요. 자, 한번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과연 이 건물을 위해서 관세법상 법정지상권이 성립할까요? 아니면은 성립하지 않을까요? 그리고 저보다 고수님들이 많으시니까 고수님들과 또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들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여러분, 씨촌 어게인!